실험실을 벗어나 처음 마주하는 세상은 어떤 모습일까?
뭐 실험실에서 뭐 듣는 소리는 철창 문 닫는 소리, 뭐가 있을까요? 뭐 하늘을 볼 수가 있었을까요? 뭐 구름을 볼 수 있을까요? 아마 오늘 모든 게 아마 첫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친구부터 한번 열어볼게요. 아이고, 잘 왔다.
어쩌면 실험실 안 작은 철창 안이 세상의 전부였을 녀석은 처음 마주한 생소한 풍경에 겁을 먹은 듯 두리번거리며 쉽사리 발을 떼지 못한다. 이제 더 넓은 세상으로 나와보라고 문을 열어주지만 망설이는 녀석.
괜찮아, 이제 나와. 괜찮아.
처음 듣는 소리, 처음 맡는 냄새. 모든 게 낯선 세상에 용기를 내 첫 발을 떼보는데 마치 세상 밖으로 첫 걸음을 뗀 아기처럼 모든 게 조심스럽기만 한 녀석은 아직 두려움에 떨고 있는 친구들을 향해 마치 괜찮다는 듯 찾아가 용기를 전한다. 이에 안심한 듯 밖으로 나오는 또 다른 녀석. 그리곤 먼저 나온 친구와 인사를 나누는데 아유, 저 꼬리 흔드는 것 좀 봐. 아유. 이제야 달라진 세상에 왔음을 녀석들도 실감한 걸까? 이에 나머지 녀석들도 서둘러 문을 열어주자 아이고, 머뭇거림도 잠시 하나둘 밖으로 나오는 비글들. 겁먹은 모습은 사라지고 마치 자유를 찾은 서로를 축하하듯 신난 마음을 감추지 못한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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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아유.
저 너무 좋아, 너무 좋아해서.
어머머, 왔어. 웬일이야, 웬일이야. 못 들겠어, 너무 무거워.
아, 한순간 확 달라진 녀석들을 보니 정말 녀석들이 실험견이었나 싶은데.
이게 비글의 특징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무리 이제 좀 소심하고 하더라도 다른 친구들을 이렇게 뛰어노는 모습을 보면은 또 이제 쉽게 또 마음을 열고 이런 낙천적인 성격 때문에 사실 실험 비글로 많이 쓰이기도 하고요.
순하고 착한 성격 덕분에 새로운 세상을 향한 첫 발을 순조롭게 뗀 녀석들과 달리 아이고, 저기 아직 kennel 밖으로 나오지 못하고 망설이고 있는 한 녀석. 친구들을 바라만 보며 케이지 안을 좀처럼 벗어나질 못하는데
이 친구 아직 안 나온 친구예요?
네, 아직 안 나왔어요. 그냥 기다려주고 있어요.
아직은 마음의 준비가 안 된 걸까. 그런 녀석을 다독이며 스스로 나오길 기다려주는데 아이고, 하지만 좀처럼 용기가 나질 않는지 망설이는 녀석. 그런데 그때 겁먹은 친구를 달래듯 한 녀석이 다가와 다독이자 자자자자자자
얼마나 어렵겠어.
아이고, 드디어 한 발을 내밀었다. 조금은 느리지만 천천히 처음 마주하는 세상을 탐색해 나가는 녀석. 모든 게 낯설겠지만 조금 더 용기를 내주기를 모두가 간절한 마음으로 지켜보는데.
옳지, 나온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와요? 그렇지, 그렇지. 마음속 두려움을 이겨내려 혼신의 힘을 다해보지만 아, 차마 내딛지 못하는 두 발. 이 고비만 넘기면 새로운 세상이 열릴 텐데 부디 힘내주길 바라던 그때. 그렇지, 그렇지. 마침내 떨리지만 감격스런 첫 발을 내디디었다. 아유 장해라, 아유 장해라.
아유, 장하다, 진짜 장하다.
아유 그래, 비록 남들보다 오래 걸리긴 했지만 마음의 빗장을 열듯 용기 내 세상 밖으로 나와준 녀석이 고맙기만 한데.
꼬리가 올라갔다.
아유 기특해라, 아유 기특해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 진짜 막 안아주고 싶다, 한 마리.